욕조잉.
꽃이랍니다.
백복령 캐러 가자. 짜장님 어서오세요. 농구님 어서오세요. 우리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방송국에 이벤트 공지 올려놨으니까 한 번씩 체크 한번 해보세요. 일요일날 하는 거니까 시간 되는 분들만.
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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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라
이렇게 노는 시간에는 웬만하면 클라들은 약초를 캐놓으세요. 지금 제가 본캐릭은 이렇게 사냥을 하고 있잖아요. 클라들은 한 번에 세 개까지 캘 수 있으니까 클라들은 그냥 호미는 항상 본캐 장착을 해놔야 돼요. 잠깐 잠깐 캔다 그러면은 지금 한라산으로 이동했죠. 한라산은 십만 원밖에 안 하나요? 잠깐 와서 채 시작해 놓으면은 여기서 나오는 게 감국, 감국, 당귀, 백복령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백복령이 삼만 원 이상이에요. 삼만 원 이상이기 때문에 뭐 열 개만 캐도 삼십만 원이고 그냥 세워놓는 것보다 훨씬 나니까 이렇게 채집해서 해놓고 잠수 타면은 참 좋습니다. 봉비 죽으면 장선화가 됐었다고? 말도 안 돼. 롱맘님 안녕하세요. 우리 아님 안녕하세요. 두대님 어서오세요. 일공구, 일공공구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희인씨 장갑 뭐였어요? 아, 청룡 장갑이에요. 청룡 장갑. 요게 타마조가 오 퍼센트씩 줘요. 청룡 장갑이 타마조 오 퍼센트씩 줘가지고 제가 타마조가 좀 딸려가지고 해놨습니다. 얘들아 도망가. 도망가! 저 봉비 만들라고 무녀 엄청 잡았었는데. 정진아님 어서오세요. 일남님 어서오세요. 나 완전 옛날이네 그거. 전 무녀 엄청 좋아했어요. 허준도 무녀로 키웠어요. 약초 깨려, 깨려면 아무나 가능해요? 약초, 그니까는 특, 그 뭐지? 잠깐만요. 설명해줄게. 살려줘. 설명해줄 테니까 살려줘. 야, 현무가 수, 순간이동하냐. 뭐 이렇게 빨리 와, 얘가? 어, 나 참. 대반이 꼴 보기 싫었어요. <laughs> 자, 캐릭들이 어, 여기 장인 기술을 눌러보면은 한 가지가 딱 떠요. 약초꾼이라고 뜨죠. 아니, 이렇게 캐릭을 캐릭터 상태에 눌러보면 장인 기술을 딱 클릭을 하면은 내, 내 직업이 떠요. <laughs> 다들 직업이 있어요. 사실은 직업이 있었어요. 이게 직업인가요? 취미인가요? 취미? 부, 부수, 부, 뭐라고 하냐? 부업인가, 부업? 저는 연금술사예요, 본캐가. 그리고 이 친구는 약초꾼이고. 거상은 약초꾼, 광부, 연금술사, 세공사, 광, 뭐냐, 대장장이, 요렇게 다섯 가지인가요? 내 손가락 접고도 까먹었다. 아무튼 요렇게 있는데, 그렇게 중에서 한 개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한 가지만. 캐릭이 신등 제한은 아마 없을 거예요. 없죠. 한 가지만 저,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나는 지금 클라를 약초꾼을 했어요. 약초꾼을 하려면은 내 직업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여야 돼요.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여기 조선에서 임무수행원 눌러보면 약초꾼 섭이라고 여기 강계 옆이죠. 강계 옆에 요 약초꾼 섭이한테 가서 배우면 돼요. 그리고 한 가지라도 배우면은 난 약초꾼이 돼버리는 거예요. 배워서 감초하고 감초를 알려줄 거예요. 감초를 알려주면은 여기 융산 가서 장소 이동해서 캐고, 캐다 보면 렙업 조금 한 숙련도 올린 다음에 또 가서 단기를 배워오고 또 쭉쭉쭉쭉 렙업을 하면은 이게 만땅이 되면은 어, 약초꾼은 생명력을 이백오십을 줘요. 생명력 이백오십을 준다는 거는 피가 많이 오른다는 거죠. 본 캐릭들이 웬만하면은 템이 어마무시하지 않으면은 본 캐릭이 대만인 경우에는 피가 되게 중요해요. 그래가지고 약초꾼들을 많이들 하세요. 본캐 만렙 찍을 때는 거의 다 올힘 찍는 그런 현명창이나 뇌검이나 이런 무기를 많이 들잖아요. 그때는 더더욱 더 필요한 거죠. 근데 저는 템이 조금은 되기 때문에 지력이 좀 더, 지력을 좀 더 커버치고 싶어가지고 연금을 했습니다. 지력을 전 이백삼십사 스탯을 받죠. 요 지금 내가 지금 약초꾼인데 저도 원래는 약초꾼이었어요. 만렙 찍을 때까지는, 아니 연금하기 전까지는 약초꾼인데 다른 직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유기전을 간다. <laughs> 가서 일장춘몽이라는 템을 먹으면 돼요. 그러면은 내가 열심히 갱신히 힘들게 키운 약초꾼이 없어집니다. <laughs> 그럼 난 다시 배우시면 돼요. 약초꾼은 그냥 스탯만 주는 게 아니에요. 스탯에서 전 지금 채 시작해서 여기서는 한라산에서 백복령하고 감국 당귀 나온다고 했죠. 요 백복령이 잘은 안 나와요. 잘은 안 나오는데 유기전에서 삼만 원 이상이에요. 감국하고 당귀는 약국에서 팔죠. 이거는 뭐 바닥에다 떨궈도 되고요. 뭐 이거 싸고 싸기도 한데 저건 돈이 얼마 안 되고 약초꾼은 무조건 돈이 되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본캐는 사냥을 하고 있다, 클라가 놀고 있다, 무조건 약초 켜놓는 거죠. 무조건 무조건. 요렇게 해서 돈 버는 거예요. 저도 사실 엄청난 자본을 넣지는 않았어요. 근데 돈 진짜 열심히 벌었어요. 제가 막, 어, 막 구걸하고 사기치고만 빼고는 진짜 다 했어요. 다 했어. <laughs> 구질구질하게, 어? 막, 어, 싸게 막 몇만 원짜리 사가지고 막 오만 원 더 붙여서 팔고 막. <laughs> 대나무는 약초, 약초꾼이 좋죠. 대만한테도 좋고 초보한테도 좋고 거래도 잘 되고 돈도 잘 되고 광부도 좋긴 한데 광부보다 좀 더 비싸게 팔릴 거예요, 약초가. 생각보다 약초가 우리, 우리 일상생활에 굉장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 약초꾼은 정말 필수라고 생각해요.
Woman, man, life, woman.
<laughs>